어, 성도님들, 요즘은 정전이 잘 일어나지 않죠. 그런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어, 제가 시골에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정전이 가끔씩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면 뭐, 뭐 전기줄에 새가 앉았다가 합선이 됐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곤 했었죠. 아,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참 안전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정전되었다고 해서 뭐 별다른 동요가 없으니까요. 정전되면 어떻게 합니까? 다들 어릴 때 기억나십니까? 촛불 탁 켜놓고 오랜만에 가족들 이렇게, 그땐 상 있은, 저는 이제 상 있던 시절이라서 이렇게 상에 둘러앉아서 뭐 도란도란 이야기하고 오랜만에 가족들하고 이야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 십삼일 뉴욕 대정전이라고까지 이름 붙은 사건이 일어 있었습니다. 당시에 뉴욕에 전기를 공급하는 발전소, 이 이름이 웨스트체스터 발전소인데요. 여기에 이 낙뢰가 떨어지는 바람에 번개 맞았다고 하는 거죠. 그 바람에 퀸스 지역을 제외한 뉴욕시 전체가 스물다섯 시간 동안 정전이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루 그리고 한 시간이죠. 그런데 정전된 그 스물다섯 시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천칠백여 개의 상점이 약탈당하고요, 삼천여 명이 현행범으로 체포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훔치거나 뭐 한 사람 삼천 명이 넘었다는 겁니다. 당시 돈으로 약 삼억 천만 달러. 천구백칠십칠 년 당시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그때 돈으로 약 사천억 원 정도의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은 뭐 세지도 못할 정도이죠. 뭐 거의 일조 가까운 돈이 피해가 생긴 겁니다. 게다가 여기가 미국이잖아요. 그냥 총기 자유화, 총 들고 그냥 막 쏴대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하루 동안 백오십 명 이상의 경찰이 어, 죽거나 다쳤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 하루, 그 하루 동안 천만 명이 넘는 당시 뉴욕 시민들이 흑암의 무서움과 고통을 제대로 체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당시 뉴욕 시민들에게 어두움은요, 공포요, 고통이요, 그리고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다고 해요. 그렇다면 반대급부로 그 어둠의 시간 동안 뉴욕 시민들이 가장 바라고 원했던 것이 무엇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빛이었습니다. 성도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너무 어둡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고통과 공포를 느끼고요, 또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인간이 가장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빛인 겁니다. 가장 바라고 원하는 것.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 죽음의 세상 속에서 가장 바라고 원하는 것 바로 빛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 그런데 성도님들, 사실 이 메시지는요, 언제 말씀하신 거냐? 이 꺽쇠 관로로. 그러니까 사실 이 이야기는 후대에 포함이 된 겁니다. 즉 간음한 여인 사건 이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아, 그런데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에 다 끌고 나오는 이 사건, 근데 제가 오늘은 이 시간상 자세히 설명하지는 못하겠지만 이 이야기에는요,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첫 번째 수상한 점, 성도님들, 남녀가 탈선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남녀가 간음하는 현장을 목격하거나 덮치는 거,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이게 어려워서 흥신소 같은데 돈 주고 사람 고용하잖아요. 하물며 그 옛날에요. 이런 점에서 간음하는 현장에서 여인을 잡았다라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말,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기에 석연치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상한 점, 수상한 점, 증인이 없습니다. 증인이 없습니다. 원래 유대 율법에는요, 증인 무조건 몇 명 이상, 두 명 이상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 만약에 어떤 한 사람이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 혹은 아, 내가 좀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고의적으로 죄인으로 몰아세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두 명 이상의 증인을 데려와라 라고 율법에 딱 써 있는 겁니다. 즉 아무리 심증이 가는 범죄라도 복수의 증인과 확실한 증거가 확보되지 않는 이상 절대 죄를 물을 수 없는 게 율법이었습니다. 특히 사형에 해당되는 중죄는 더더욱 철저한 증인과 증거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보면 증인 있습니까? 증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세 번째 수상함, 요한복음 팔 장을 아무리 눈 씻고 읽어봐도 간음했다는 남자는 안 보입니다. 아니, 간음이라는 게 혼자 할 수 있는 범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말씀에도 보면 남녀가 불륜의 관계를 가지게 되어 그 죄가 발각되면 간부와 음부, 즉 남녀 모두를 끌어다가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자라고 해서 절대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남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물론 이 여인이 죄가 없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중에 이 여인의 죄를 인정하시고 이 여인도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확실히 잘못한 게 분명합니다. 다만 제가 왜 석연치 않다고 이야기했느냐, 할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이 이야기가 오늘의 주는 아니니까요. 딱 정리하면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목적이 이 여인의 간음죄를 다루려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예수님을 시험에 빠지게 하고자 지금 이 사건을 이 작당해서 만든 거다라는 겁니다. 이, 이것에 대해 제가 기, 오늘 깊이 설명 못하지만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하겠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택해도 시험에 빠지게 돼 있고 저렇게 선택해도 시험에 빠지게 돼 있고 이렇게 함정을 딱 파놓은 거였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여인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여인은 아무것도 모르지만 굉장히 억울합니다. 비록 죄인이었을지언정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지금 자기가 죄인으로 몰리게 생긴 겁니다. 죄에 비해 더 과한 판결을 받게 생긴 겁니다. 물론 자기 죄 때문이지만 거기 더하기 예수님 때문에 심각하게 죽게 생긴 거죠. 하지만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요걸 가만히 두고 보고 계실 분이 아니시죠? 결국 예수님께서 명확한 판단을 내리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이 얼마나 권세가 있으셨는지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람들, 말씀에 딱 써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모두가 다 도망가 버렸다고 합니다. 자, 근데 성도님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들은 분명 뭘 느꼈다고요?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분명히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결론이 뭡니까? 도망이었습니다. 도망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당시 예루살렘 성문 앞에 모여있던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죄 사함을 받은 사람 누구였습니까? 딱 한 사람, 바로 간음한 여인뿐이었습니다. 이 여인만이 예수님께 죄 사함을 받은 겁니다. 왜요? 이유는 단 하나, 다들 똑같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지언정 그녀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 앞에 정직하게 섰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사도행전에 보면요, 이 사도행전 전체를 읽다 보면 똑같이 마음에 찔려라는 이 다섯 글자가 똑같이 나오는 곳이 두 곳이 있습니다. 마음에 찔려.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보면 베드로 설교가 나오잖아요. 왜? 하루에 막 삼천 명, 오천 명 막 이렇게 오는 설교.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이 이겁니다. 이 예수를 죽이니까 바로 니네들이다.
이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리자 회개하고 세례받는 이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찌할꼬 막 이러면서요. 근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이번에는 스데반의 설교를 듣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설교거든요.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나서 마음에 똑같이 찔렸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오히려 이를 갈다 결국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 못하겠다는 거죠. 이 여기서 마음에 찔리다라는 표현을 원어로 보면요, 말, 말이 막 뛰다가 말발굽이 팍 찼을 때 땅이 패이잖아요. 이렇게 움푹 패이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가 마음에 깊이 들어와 그걸 후벼 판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찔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같은 찔림이 있었음에도 반응이 다르다는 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찔렸는데도 불구하고 반응은 각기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찌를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혹은 어떻게 반응해 오셨습니까? 도망입니까? 아니면 회개였습니까? 아니면 속이는 거였습니까? 다시 오늘의 본문의, 본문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간음한 여인은 이제 살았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웠던 어둠 속에서 그 여인에게 빛이 나타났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상황에 너무나 딱 맞는 에고 에이미를 선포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이 이겁니다. 나는 어두운 세상 속에 유일한 빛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나를 따르는 자는 이라는 조건을 먼저 거시고 그 다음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 하는 겁니까? 주님을 따르는 것부터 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따른다라는 건요, 믿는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즉 믿는다는 것은 따름의 조건이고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건 믿음의 결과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예수님 잘 따르려면 예수님 잘 믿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즉 방금 읽으신 십이 절 말씀을 도식으로 만들면 믿음이 예수님을 따르게 만들고 그렇게 예수님 잘 따르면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도식의 중간을 우리 수학 문제 풀듯이 딱 쳐내고 앞 뒤를 딱 맞추면 믿음으로 생명의 빛을 얻는다. 즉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도식이 나옵니다. 이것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좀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 성도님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아시잖아요. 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단체가, 이 선교 단체가 어마어마하게 컸는데요. 그 선교 단체에 보면 뭐 찬양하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재능인들이 모, 재능 있는 분들이 모였는데, 그때 이 그 목사님의 설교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잡지로 만드셨어요. 그 당시는 이제 인터넷이 없으니까 잡지를 만든 디시전이라는 잡지를 만든 팀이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발행된 디시전. 디시전 권투 좋아하시는 분들 잘 아시죠? 무승부 그 decision game이라 그러잖아요. 아, 판정승, 판정승 decision이라 그러잖아요. 이, 그, 그 잡지에 이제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어, 캘리포니아의 벤츄라라는 작은 마을이 있답니다. 저 안 가봐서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벤츄라라는 작은 마을에 이사온 한 가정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가정에 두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요. 불행히도 둘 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었다라고 합니다. 아마 쌍둥이였던 것 같은데 둘 다 이제 약시를 가지고 태어난 거죠. 그러면 낯선 곳에 이사를 왔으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두 자녀에게 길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학교 가는 길. 그래서 이 아이들의 어머니가요, 매일 아침마다 이 두 자녀를 데리고 학교 가는 길을 같이 가면서 이제 일일이 일일이 다 설명해 주는 겁니다. 얘들아, 여기는 공사장 철조망이 있어. 조심해야 돼. 자, 이쪽에는 길이 굽어져 있단다. 여기에는 길이 두 개로 나 있는데 오른쪽은 차도니까 왼쪽으로 걸어야 돼. 조심해야 돼. 자, 여기는 지붕이 낮으니까 어, 이마박을 조심해야 돼. 머리 숙이고 다녀야 돼. 등등등등. 이 아이들이 길이 익숙해질 때까지 어머니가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그 길을 다 알려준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아이들이 더 이상 어머니가 따라오지 않아도 될 만큼 이제 길에 익숙해진 거죠. 그런데요, 아들, 딸 하나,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차이가 있었습니다. 약시, 그러니까 어렴풋이 앞을 볼 수 있었던 아들 다니엘은 조금이나마 앞을 볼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어머니가 하는 말을 소홀히 여겼답니다. 아, 그래, 뭐 어, 내가 알아, 이렇게 조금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딸 게일은요, 전혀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무조건 누구 말에 귀를 기울입니까? 엄마 말, 어머니의 말에 그냥 귀를 쫑긋 세우고 어머니의 말을 믿고 기억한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우리 아침에 가끔 안개 끼는 날이잖아요. 짙은 안개가 그 마을을 자욱하게 덮어버린 겁니다. 어, 이렇게 강가 쪽에 있는 마을 같은 경우는 안개 낄 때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끼잖아요. 그러자 약간의 시력으로 그동안 만만하게, <laughs> 자신만만하게 걸어다녔던 아들 다니엘은요, 어떻게 됩니까? 짙은 안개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자 조금 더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 뭐 보도블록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담장에 머리 부딪히기도 하는 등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그런데 딸 게일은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요? 안개가 끼는 날이나 안 끼는 날이나 똑같기 때문입니다. 뭐만 잘합니까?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발만 옮겨 놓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조금 볼 줄 안다고 엄마 말을 등한시했던 다니엘은 어둠이 깔리자 그 어둠 속에서 고통과 공포를 느꼈지만 엄마 말을 진, 전적으로 믿었던 딸, 딸 게일은 오히려 짙은 어둠 속에서도 상관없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어도 사실은 환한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왜요? 엄마 말에 귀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은 어둡기 때문에, 짙은 어둠이 끼어있기 때문에 조금 볼 줄 안다고 우리의 시각이나 판단을 의지하면 결국 조금 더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가봐야 부딪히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결국에는 죽음이란 절벽 아래로 떨어질 뿐입니다. 하지만 내게 말씀하셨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면 그 짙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환한 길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의외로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 아들 다니엘 같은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왜? 내가 조금 앞을 내다볼 줄 안다라는 엉뚱한 자신감 때문에요. 그래서 보면 엄마 말을 귓등으로 들었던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으로 듣고 말씀을 봐도 읽어도 눈으로 대충 훑어본 겁니다. 진짜 인간은요, 자기가 조금만 똑똑하다 싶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치고 안개가 덮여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오면, 어둠이 깔리면 그때부터 속수무책입니다. 함부로 가다가 넘어져서 막 비명을 지르고요, 진흙구덩이에 빠져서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때서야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이렇게 하는 거죠. 대부분 경험 있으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마음의 등불로 삼은 사람은요, 이런 사람은 어둠이 그 인생길을 가로막지 못합니다. 어둠 속에 있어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화면에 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지점에서 우리가 확실히 인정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바로 나는 빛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빛으로 인정해야만 우리가 예수님을 빛으로 보고 따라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더 이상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친히 인도하시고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딸 게일이 엄마를 인정하고 엄마 말을 마음에 담고 길을 걸었을 때 자욱히 낀 안개가 그녀의 앞길을 막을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 그 어떤 폭풍도 안개도 어둠도 우리의 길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자에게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생명의 빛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 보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에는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 어둠이나 환난이나 고난이 절대 우리를 삼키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친히 너를 인도하겠다 라는 너무나도 현실적인 의미도 내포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먼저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폭풍우 휘몰아치고 짙은 안개 낀 세상 속에서 빛 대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밝고 평안한 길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